야, 여기 경주 구보 누드화가 집에 찾아왔습니다. 집 풍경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화실입니다. 화실. 여기 이도우 누드 PM 3시네요. 오후 3시. 아, 이건 전시했던 작가 노트. 나는 여인의 몸을 통해서 세상을 보고 느끼고 표현하는 누드 화가이다. 몸은 가장 아름다운 자연이며 우리의 본성 그 자체이다. 아, 누드는 벗은 것이 아니고 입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작가 노트가 있네요. 보세요. 전시 경력이 화려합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실내 화실이고요. 아, 작품 한번 보세요. 작품들이 굉장히 큽니다, 전부. 아, 여기도 보면은 몸은 그 자체로 아름다워 내가 그리는 것은 우리라. 이도우 화가 그림 그린 지가 이제 50년 넘었습니다. 우리 몸은 우리의 삶이자 아름다운 자연이다. 이렇게 작품 한번 보세요. 누드화만 27년째 그리고 있고, 그 옛날에는 동양화, 서양화 다 그랬습니다. 여치의 희노애락, 모노톤, 욕망으로 칠하다. 본인의 초상화도 있네요. 화가들은 역시 이게 예술도 하지만 이 술도 예술입니다. 여기 한 개 백호랍니다. 백호. 곳곳에 작품들이 즐비합니다.
여기 그 음기가 좀 세서 양기로 이렇게 남근으로 음기를 죽이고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그림 그린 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화실 자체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시관으로 여기 지금 여기 한 개당 100호인데요. 10개를 연결해서 지금 작업 중입니다. 지금 4개 완성됐는데 10개로 이렇게 하나로 한 작품을 만든다고 지금 하네요. 모델이 없어서 지금 잠시 중단된 상태고요. 모델이 있는 대로 쭉 연결해서 앞으로 6개 더 작품을 만든다고 하네요. 작품 하고 있죠. 모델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곳으로 연락하셔서 작품을 쭉 연결해서 그릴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기도 작품이 겹겹이 쌓여 있죠. 여기도 누드 조각상이 하나 있네요. 요것도 누드입니다. 요거도. 요거는 화가 본인 젊은 시절 때 이렇게 머리 뒤로 묶고 <laughs> 구보 이도우 화가 공방 둘러봤습니다. 감사합니다.